안녕하세요. 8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올해 7월까지는 대출 규제와 대출 이자의 급격한 상승에 따른 수요 위축으로 거래 절벽 현상이 이어졌습니다. 다만 8월부터는 생애 최초 대상의 LTV 주택 담보 대출 비율이 80%, 6억 원 한도 수준까지 완화되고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 다주택자 중심의 중과세 압박도 점차 사라질 전망입니다. 매수자와 매도자 사이에서의 관점들의 일부 변화가 감지되는 상황입니다. 한편 서울시의 35층 높이 규제 폐지 이후 용산과 세운상과 여의도 일대 등을 중심으로 초고층 건물들이 들어서는 계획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어 서울 중심권역에서의 도심 재정비 활성화 기대감도 높아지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에 정부는 조만간 8월 9일 정도에 250만 호 플러스 알파의 대규모 공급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어서 정부가 대책 발표에서 강조하고 있는 정상화 계획들이 실제 거래량 증가로 이어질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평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3 지난주 대비 0.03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 지수는 99.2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 부평구 전체 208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225개로 지난 주 대비 50개 감소하였습니다. 7개 단지에서 매물 7건이 가격을 올리고 39개 단지에서는 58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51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주 가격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번째로 구산동 gs 부평자이의 103동 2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3억에서 5.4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일신동 일신주공의 107동 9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 9억에서 2.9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일신동 풍림의 107동 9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85억에서 4.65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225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995개, 30.85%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699개, 52.68% 동일 매물은 137개, 4.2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4.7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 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270개, 70.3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77개, 14.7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84개, 2.6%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0.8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 보면 인천시 부평구 208개 아파트 단지에는 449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44개 평형에서 32.07% 비율로 직전 거래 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5.66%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1.37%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시 부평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부평동 부평역 화성파크 드림 평당가가 2,825만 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부계동부계역 코오롱 하늘채 평당가가 2,820만 원으로 2위. 부계동 부평 코오롱 하늘채 평당가가 2,745만 원으로 3위, 상곡동 부평 아이파크 평당가가 2,495만 원으로 4위. 이어서 부계동 동아, 삼산동 행복한 마을 서의그랑블부계동 대동 477에서 1, 부평동 부평 동아 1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